개트윅 공항 가는 길. 어, 위기 위기 위기. 일곱 시 이십 분 빌바오로 가는 영국 항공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 Good morning.
Cabin getaways clipped away. Smaller bags tagged with yellow label must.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공항 버스를 사러 왔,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 삼 유로고 십오 분마다 버스 운행되고 뭐 시내까지 다 간다고. 테린버스 뭐 여기가 여기서 저희 내리면 되는데 아무튼 그럴 겁니다. 어, 구겐하임도 바로 가네. 스페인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버스를 타고 오다가 한정거장 지나쳐가지고 우버를 불렀어요. 우버 삼 점 오 유로?
삼 점 오 유로.
원래, 원래, 원래 걸어갔어야 되는데 십오 분 걸어갈 걸 십팔 분으로 늘어나가지고 우버를 불렀습니다.
너무 쌉니다.
스페인 집들은 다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모퉁이는 둥글게 처리를 하고 약간 문양이 좀 화려하다 되나? 아, 왔다 왔다 왔다. 우버 타고 가겠습니다.
저 사람이 움직이고 있잖아.
맞아. 이게 십 초 남고 막 이러면 더 빨리 달려요.
뛰죠.
어, 더 빨리 달린다, 더 빨리 달린다.
어, 뛴다, 뛴다, 뛴다. 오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페인 물가 미쳤어요. 맥주에 저 파이 해가지고 삼 점 오 파운드라는데, 아니, 런던에서 맥주 하나에 오 점 육, 오 점 구 이렇게 주고 먹었는데, 오늘 여기 오십구 유로면 이비스 호텔도 일 박 가능하대.
오 점 육 파운드.
근데 우리는 이 박에 이만 육천 원이었나?
와, 케이에프씨 메가박스 오 유로부터.
아, 잠깐, 어, 어제 먹은, 어제 <laughs> 만 이천 원 주고 먹었는데.
야, 미쳤다. 어, 어제 많이
뭐 버튼 눌리는 거 없나?
좀 가만히 있으려고.
네 눈이 이제 그럼 저기 계속 있는 거다 이거. 야, 이거 그러면 어, 잘못 악용될 수도 있다고. 홍채 인식 뭐 이런 거에.
내 눈 나온다 이제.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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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씨, 내, 내 눈 안 나온다.
자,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구겐하임.
그렇죠. 빌바오의 목적은 뭐다?
구겐하임과 그 옆에 다리.
아, 그 옆에 다리는 사실 오늘 처음 알았는데
오.
여기 건물이 엄청 특이합니다 이거. 와, 날씨 그 와중에 좋고요. 아, 진짜 런던에만 있다가 여기 날씨 좋은 곳 오니까 이게 날씨 좋은 거구나 싶네. 와, 카페 커피랑 크로와상 이거 얼마였지? 이 점 육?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들어왔어요. 커피 이렇게.
Urte berri on!
구겐하임 미술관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다리를 건너와서 사진을 먼저 찍었습니다. 여기가 머리를 형상한 미술관이거든요. 이게 구겐하임이라는 게 미국의 철강 재벌의 이름인데, 구겐하임이 철강 재벌이 이제 돈이 많아가지고 뉴욕에 미술관을 지었어요. 뭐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꽉 차니까 이제 어 미술관 또 어디 하나 짓지 하다가 뭐 그렇게 공모를 해서 짓게 된 게 빌바오고, 그 그러니까 돈도 많이 들여가지고 여기 미술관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 그래가지고 이 설계를 한 애도 좀 유명한 애고, 이게 설계도 뭐 무언가를 형상, 형상을 했는데 이거 뭐지?
프랑크 게리시.
그 그건가? 암모나이트인가 위에서 보면? 약간 약간 그런 자연을 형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구겐하임 미술관을 구경을 했는데 오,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
안 씻었잖아 아침에.
너무 너무 피곤해. 씻긴 씻어 근데.
세수만 했잖아. 너무 좋다 날씨 와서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와인이 와인에 여기 엔초비 핀초 이거 딱 하나 딱 시켜가지고 이제
옆에서 인서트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인서트.
음, 연어 핀초가 더 맛있다. 아까 먹은 연어 핀초가 미쳤어.
연어 핀초?
음. 이거는 뭔가 뭐지, 파스타, 파스타 소스에 약간 기름진 물고기 올라간 느낌? 한번 먹어볼래?
아, 안 먹을래.
오늘 구겐하임 미술관 한번 총 정리.
총정리? 볼 게 진짜 많았어. 볼 게 너무 많아.
난 개인적으로 처음에 들어갔던 그 전시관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소토, 소토 사 차원이라는 그 제목이 전시인데, 뭐라 해야지?
소토.
약간 직접 들어가 볼 수 있는 것도 좋았고 뭔가 착시 현상 같은 걸로다가 나 제일 그 중에서도 인상적이었던 거는 그 플라스틱 줄 사이에 들어가지고 약간 내가 어, 다른 차원에 있는 것 같은 경험 시켜주는 약간 인서, 인터스텔라의 모티브가 된 거를 느낄 수 있었던.
뭐요, 트람블 트람블 이 전시는 전혀 이해를 못해, 못하겠고, 이 토마스 트로스라는 이 사진전도 꽤 괜찮았는데 특이하게 한국에서 촬영을 한 경험이 있었고 현대갤러리랑 뭐 콜라보해서 전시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 관련 자료도 전시를 하고 있었고, 중형 카메라를 썼다는 게
사진전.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중형 카메라의 특징,
중요한 센서가 크죠. 센서가 커서 심도 표현에 유리하고,
그냥 멀리서부터 가까이까지 전부 다 초점이 잘 맞아지는
아니죠. 노이즈가 적죠.
노이즈가
아마 그럴 거예요. 중형 카메라 안 써봐서.
아무튼 비싸 보였다는.
비싼 카메라.
근데 이 사람이 특이하게 박물관에서, 미술관에서 다른 작품을 보는 사람들을 촬영한 작품을 여러 개를 만들어가지고 연작 시리즈를 해가지고 이 미술관에 전시를 해놨는데 정작 자기 사진은 못 찍게 해놨어요. 아, 정작, 어, 정작 자기 전시에서는 촬영이 불가야.
자기 전신을 아예
그러니까 남이 자기처럼 작품을 활동하려면 사진 못 찍어. 근데 이게 얘 전시만의 특징이 아니라 이, 이 구겐하임 전체 미술관이 그냥 관람객 절반이고 경비가 절반이야.
구겐하임 전체에서
어, 사실 뭐 얘 탓도 아니지, 어떻게 보면.
그리고 제일 마지막 삼 층 우리가 제일 힘들어했던 관람하기 체력이 다 떨어져 삼 층 관람하다가 이제 거의 중간에 그냥 누웠다가 관람하고 그랬는데, 마크 로스코의 작품이 추상, 그 생면 추상, 네, 제목은 무제인데 약간 노란색에 약간, 약간 명도랄까 이런 게 좀 다르게 해가지고 약간 색깔 세 개 딱 표현한 그 작품도 있었고, 아무튼 뭐 그래도 뭐 얘네, 얘네 소장하는 뭐 르누아르, 바, 그 피카소 뭐 이런 작품도 있었고, 그리고 또 앤디 워홀의 마릴린 먼로 백오십 개 백오십 그것도 있었고, 뭐 되게 알찼던 미술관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음, 그 작품도 있었고 마릴린 먼로 백오십 <laughs>
근데 너무 피곤하네요.
입장료가 아깝지 않다.
입장료는 칠 점 오 파운드, 학생할인마다 칠 점 오 파운드고, 그리고 그 뭐라 해야지, 저는 미술관 갈 때마다 이런 에코백을 모으기 때문에, 쓰던 안 쓰던 에코백을 모으기 때문에 에코백을 하나 샀어요.
학생 할인 받아서. 안 하면 십사 파운드.
이거는 근데 다른 미술관에 비해서 엄청 비싸요.
비싸죠?
이거는 십구 유로. 그 루이지애나 제가 갔을 때가 거기가 거의 한 오 유로 가까이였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엄청 비싼 편인데, 또
이제 그러면 좀 쉬다가 이제 숙소 가서 좀 있다가, 아, 어떻게 뭐 밥, 밥, 밥을, 밥을 또 밥, 밥을 또 뭐 하나 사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요리해 먹고.
다시 나오긴 너무, 너무 빡센데? 일몰을 보고 들어갈까?
일몰?
다섯 시 오십삼 분에 해지거든.
일몰 어디서 봐야 돼?
아니, 그 요 근처에 있다가 나 반, 야간에 반영 한번 딱 찍고 다시 숙소 가다 여기까지 나 못 걸어올 것 같거든.
아이, 야경은 내일 찍는 게 어때?
<laughs> 내일 비야.
그까지 겨-, 버틸 자신이 없는데.
<laughs>
아, 일단 오케이. 일단 생각해보는 걸로.
그냥 피씨방 있으면 시간 되게 좀 더 자고.
그냥 공원에 누워있으면 되지. 로컬 식당에 와가지고 그 pollo 치킨을 한 마리 시켰습니다.
뽀요.
그 맥주랑. 아, 근데 이게 주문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 약간 진짜 로컬 식당이어가지고 여기 빌바오가 아무래도 관광지가 좀 덜, 덜 되다 보니까 영어도, 영어 안내판도 없고 얘가 좀 스페인어 좀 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아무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덜 활성화. 뭐 약간 우리나라 전기구이 통닭처럼 완전 똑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십, 십일 점 오 유로?
십일 점 오 유로.
그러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잘 먹겠습니다.
따닥기마스.
우와, 살코기. 이거 진짜 이거 이 살코기 먹으면 맥주 한 병 다 비우겠는데. 껍데기는 존맛이래요.